예, 저는 오늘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으로 잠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 성경에서는 두 개로 나누고 있습니다. 비판하지 말라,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1절에서 6절, 그리고 7절에서 12절 이렇게 딱 나눠져 있는데, 가만히 이 7장 이 본문을 계속 읽다 보니까 이 두 개가 하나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참 제가 기특해요. <laughs> 가끔 이렇게까지 나눌 수 있구나. 네, 제가 가끔 굉장히 기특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바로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1절에 보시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그리고 2절에 보시면요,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자, 이 말을 보면 우리 흔히 보면 이 본문을 읽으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흠을 그냥 덮어주려고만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나는 그리스도이니까 저 사람에 대해서 나쁜 말은 하지 않을 거야 라고 그냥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만난 어떤 청년들은 그래서 보고도 그냥 가만히 있어요. 비판받지 않으려고. 비판하지 말라고 하니까. 자, 근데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요, 비판하지 말라. 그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럼 비판 안 하면 되지 하고 사는 게 아니라 쭉 읽어보다 보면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 3절을 지나가서 5절에 보시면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이 말은 뭡니까? 1절과 2절에 보시면 비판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지금 쭉 읽어보다 보면 전제되어 있는 게 바로 뭐냐면요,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 그것에 대해서 침묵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형제의 흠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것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비판하지 말라라는 게 그 사람에 대해서 비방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엇에 대해서 하라라는 겁니까? 그 사람의 잘못된 점에 대해서는 그 사람이 고칠 수 있도록 이야기해 주라라는 겁니다. 비판과 이러한 충고는 엄연히 다른 영역이잖아요. 자, 그러면서 비판, 비방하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그 사람에 대해서 비방을 할 때 누가 우리를 판단한다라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사람을 판단하고 비방했던 그 비방의 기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판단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비방이 아닌 교훈을 해줘야 되는데 중요한 게 있어요. 그래, 너 제가 아내한테 아내가 늦게 일어나요? 너는 참 게을러 이래요. 근데 제가 그러면 저는 다른 거에 대해서는 잘합니까? 안 그래요. 아내보다 일찍 일어날 뿐이에요. 저는 더 잘못하는 게 더 많아요. <laughs> 자, 뭡니까? 제가 10가지를 잘못하고 있는데 아내가 늦잠 잔다라고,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까 그거 하나 가지고 아내한테 너는 참 게을러 막 이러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들어도 어이가 없잖아요. 너나 잘해 이런 말이 들어와요. 네. 자, 그럼 그 말씀이 오늘 성경 본문에도 있습니다. 오늘 보시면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 이렇게 바로 알려주고 고칠 수 있도록 알려주는 데 있어서 먼저 행해야 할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뭡니까? 3절에서 4절 보시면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내가 그 사람보다 더 잘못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이 어떻게 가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그 조그만 습관 하나를 고치도록 이야기해 줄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누가 그 말에 대해서 수긍을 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언가를 고치기 위해서 배우러 가고 뭐하러 할 때는 어떻습니까? 우리보다 나은 사람에게 가서 그 가르침을 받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 보시면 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라. 이것이 선행되어야 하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 지적하기에 앞서서, 말해주기에 앞서서 먼저 나를 챙겨야 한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 사람한테 우리 눈에 보이는 티가 있지만 내 안에는요, 그것보다 수십 배가 큰 들보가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이 들보를 빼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들보는 여러 가지가 되겠죠. 우리의 죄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우리의 어리석은 고정관념과 어리석은 좁은 시야 같은 것들도 되겠죠. 남들을 판단하는 그런 기준 같은 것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자, 먼저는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보시면 6절에 보시면 굉장히 뜬금없는 말씀이 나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찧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굉장히 뜬금없죠. 이 말을 계속 곱씹어 보다 보니까 자, 이 말이 여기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자, 5절에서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충고해 주기 전에 먼저 나의 잘못을 고칠 것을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럼 나를 봤다면 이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먼저 나를 돌아봤다면 그 다음엔 누구를 봐야 될까요? 나와 말하고 있는, 나와 관계를 맺을, 내가 훈계를 해줄 사람에 대해서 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조건적으로 말을 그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해줄 때 그 좋은 말이 그 사람에게 다 받아들여지고 그것으로 인하여 그 사람의 인생이 무조건 다 변화됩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잠언에 보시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잠언 23장 9절에 보시면요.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그리고 잠언 9장 7절에서 8절에 보시면요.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오늘 이 6절의 말씀이 굉장히 뜬금없이 튀어나온 말이 아니라 우리 이 맥락으로 쭉 놓고 보면은 우리 그 대상에 대해서 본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 좋은 말을 해준다고 해서 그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이 말을 받을 수 있는 때가 되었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이 말을 받을 정도로 성숙했는지, 시기와 그 사람 자체의 성향과 성품에 대해서도 돌아볼 줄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판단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완전한 구원의 복음을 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유대인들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근데 이 많은 유대인들 중에 많은 일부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대적했어요. 왜 그랬습니까? 누가복음 16장 14절에 보시면 그 대표적인 사람들 중에 하나가 바리새인들입니다. 근데 누가복음 16장에 14절에 보시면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뭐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밝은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안에 들보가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돈이라는 들보가, 욕심이라는 들보가 그들 안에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받아들여지지 않고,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여지지 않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대적하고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큰 죄를 하나님 앞에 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도요, 우리가 좋은 생각과 좋은 뜻으로 그 사람에게 말한다 할지라도 그 말을 받는 자에 따라서, 그리고 그 사람에게 말해주는 시기에 따라서 이것이 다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서 교훈과 훈계를 해주고 함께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비방이 아닌 교훈과 훈계를, 그리고 그것을 말하기 전에 먼저는 내가 나를 돌아볼 줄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뭡니까? 내 말을 들을 사람에 대해서도 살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쭉 이 여러 가지를 종합해 볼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바로 뭡니까? 정확하게 나를 돌아볼 수 있고 그 대상, 나와 관계 맺는 사람을 바로 파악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잘못을 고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우리 안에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거를 어떻게 채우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채우면 됩니까? 인간의 연약함은 그것을 채우는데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성경은 무엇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까? 7절과 8절에 보시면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들보를 빼낼 수 있는 우리의 죄성과 우리의 어리석음을 뽑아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무엇이라는 겁니까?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구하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씻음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성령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로운 눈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구에게, 누가 주신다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 앞에 나아가 이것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것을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이런 것을 주실까요? 오늘 성경에 보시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9절에 보시면 너희 중에 누가 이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러한 지혜와 은혜를 주시는 이유는 바로 무엇 때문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단순히 우리를 단순히 부자간이기 때문에 잘해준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모든 부모 관계, 부자 관계가, 모자 관계가 사랑으로만 이렇게 좋은 것으로만 연결된 것은 아니잖아요. 바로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까 안 주실까 걱정하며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함으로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의심 없이 주 앞에 나아가 구할 때 주님께서는요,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것은 바로 무엇 때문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좋게 대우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마지막 구절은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즉 이것은 두 가지로 이야기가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사랑으로 좋은 것을 채워주시는 것은 바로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사랑을 그렇게 받으시고 싶으신 희망이 있으신 거예요. 소망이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면서 동시에 우리를 향하여 무엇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할 것을 소망하고 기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선함으로 대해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람들과 관계하면서 아내의 흠을 보면서 제가 너는 장꾸룩이야, 왜 이렇게 게을러? 이러면서 계속해서 쪼는 것이, 말이 이상하죠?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단순히 나의 우월성을 위해서 이런 것을 하라라는 게 아니라 바로 무엇이라는 겁니까? 사랑으로 그에게 <laughs> 네. 이것이 단순히 내가 더 빛나 보이고 내가 더 이러기 위한 그런 관계 속에서의 그런 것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결정적으로 제가 아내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도 그 밑바닥에는 무엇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랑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랑이 있다면 비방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사랑하면 제가 일찍 일어났어요? <laughs> 그럼 아내를 깨워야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런 식으로 단순한 비방이 아닌 교훈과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에서는요, 그 근본 바닥에는 사랑이 내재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으로 그를 이렇게 옳은 길로 선대하며 인도할 때 그 사람 역시 어떻게 된다라는 겁니까? 나를 향하여 사랑으로 좋게 대해 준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율법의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네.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율법의 강령, 그것이 바로 뭡니까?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이죠.
결국에는 내가 사랑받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사랑받고 싶은 만큼 그에게 사랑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7장 1절에서 12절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결국 비방이 아닌 교훈과 훈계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은요, 그 사람을 그만큼 존중하고 사랑하기 때문이란 것입니다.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아닌 먼저는 나를 되돌아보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이 말이 받아들여질 수 있는지에 대한 바른 판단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를 통해 관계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또 타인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도 이러한 사랑이 바탕이 되어서 지혜로운 관계로 세상 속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를 통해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 가운데 하루하루를 보내실 수 있는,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